어, 싸우지 마. 싸우지 마세요. 어?
무슨 싸우네?
아니, 아니, 이거 서열 정리하는 거야. 이렇게 해야 돼. 어휴. 이렇게 되면은 만약 얘가 이겼다. 그럼 얘가 더 위. 근데 덩치 큰 애들이 이기지 보통. 이겼어, 졌어? 이겼어? 어, 근데 얘가 조금 잘 물어. 날 물었던 애가 얘야.
오.
<laughs> 싸움꾼이네. 그럼 이렇게 제압당하는 거야. 이렇게 더 큰 애한테.
아,
그럼 이제 서열이 딱 정리되는 거지.
결국에 못 이기네.
작으면 져. 약간 공격성이 있더라고. 이겼어? 어이, 친하게들 지내세요.
얘는 천상계 있네. 난리네.
또 싸워, 또.
죽을 때까지 팬데.
서열 정리될 때까지 계속 까부니까. 까부니까.
근데 얘가 도끼가 장난 아니야.
어, 얘가 잘 물어. 아까 물더라고, 나도. 응, 곰탱이.
지금 똥 싸는 거 같은데?
<laughs> 오! 오. 근데 이게 똥이 나오면은 광고가. <laughs>